아, 이거 받으세요. 제가 준비한 거예요.
예, 아이고.
아유,
<laughs> 안녕하세요.
나라 씨, 노래 너무 저희 이쁜 무대였습니다, 정말.
예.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생방송 음악캠프 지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장나라입니다.
네, 오늘 1월 셋째 주 생방송 음악캠프 나라 씨의 4월 이야기로 시작을 해주셨는데요.
네.
나라 씨 정말 1위 후보 되신 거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한 번 나라 씨 오늘 1위 대결을 펼칠 팀을 소개해 주셔야 될 텐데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오늘 되게 긴장을 했나 보네요. 네.
아이고, 긴장 푸시고요.
<laughs> 네.
네, 바로 요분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쿨입니다.
와,
야, 나 몰라.
어떡해요. 쿨이 1위 후보래요.
네, 그러니까요. 재훈아, 우리 1위 후보래, 1위 후보.
<laughs> 네, 지금 저희 옆이 하자는데요. 지금 재훈이 오빠는 뉴질랜드에서 공부를 하고 계시고요. 저희가 너무 안타깝게도 여러분한테 노래 손을 못 보여드려서 너무너무 죄송스러운데요. 이렇게 많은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너무 정말 기뻐요.
네, 아, 정말 아쉽네요. 이 무대에서 같이 만나뵀으면 좋았을 텐데 말이에요.
그래요. 장나라 씨의 4월 이야기와 그 쿨의 아로하 둘 다 새로운 1위 후보인데요. 어느 누가 1위를 할지 정말 궁금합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네.
그리고 오늘 생방송 음악캠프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아주 스페셜한 무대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먼저 반가운 분들입니다. 섹시걸 박지윤 씨, 4인조 힙합 전사 원타임의 컴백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화려한 싱글의 모습을 보여주셨던 강타 씨가 오늘 굿바이 무대를 갖습니다.
네, 그 어느 때보다도요, 푸짐하게 준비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자, 그럼 이번 무대 소개해 주셔야죠.
네, 아주 감미로운 발라드 한 곡을 준비해봤습니다. 맑은 피아노 선율과 함께 감상하시죠. 강우진입니다.
러브.